오늘 말씀은 역대상 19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어려서의 추억은 평생 가는 것 같습니다. 잘 박힌 못과 같이 잊혀질 만하면 다시금 생각이 나게 되죠. 그때를 떠오르며 남이 모를 웃음을 짓게 됩니다. 초등학교 때 동네 좁은 골목에서 친구들과 축구를 하게 되었죠. 좁은 골목 양옆에는 집이 있었습니다. 어느 집 앞에는 가시철망까지 쳐져 있었죠. 새로 산 축구공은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딱 참했습니다. 당시 귀한 축구공을 열심히 찼죠. 그러다가 제가 찬 것이 그만 철조망에 걸려 축구공이 바람에 빠져 쪼그라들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축구공으로서의 제 기능을 감당할 수 없게 됐습니다. 축구를 하다 말고 그만두게 되니 못내 아쉬웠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제가 축구공을 펑크를 낸 주범이니 사실 겁이 났습니다. 새 공값을 물어내는 것이 말이죠. 다들 애들은 저를 지목을 했습니다. 제가 공을 못 쓰게 했다고 말이죠. 저는 꼼짝없이 코너에 몰려 말도 못하고 식은땀만 흘리고 있었죠. 그때 구원 투수가 나타났습니다. 공의 주인인 아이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쟤는 착한 아이이기 때문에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주인이 아니라는 데야 다른 아이들도 할 말이 없었고 그래서 그저 그 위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옵니다. 착한 것과 실수는 엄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아무튼 공주인이 저를 신뢰해 주었다는 것이 고맙기가 그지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매사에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지만 매사에 도끼눈을 하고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주변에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으면 그 피해가 막심합니다. 12 정탐꾼의 다수가 부정적 평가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사지로 몰고 간 꼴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가 하면 솔로몬 사후 대를 이은 르호보암 왕의 일은 의미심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솔로몬 왕은 7년에 걸친 성전 건축을 했고 이어 자신의 궁궐을 짓는데 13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도합 20년의 건축에 올인한 것이죠. 이 건축이 애들 소꿉놀이 하듯이 뚝딱 지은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피와 땀이 들어간 대공사였죠. 백성들의 노역과 세금으로 지어진 결과물입니다. 그로 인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져만 갔었죠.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자 그들은 지도자 여로보암을 앞세워 왕과 담판을 짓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피폐하니 세금 감면과 노역 동원을 자제해달라고 말이죠. 그러면 신명을 다해 왕을 섬기겠다고 말입니다. 이에 르호보암 왕은 지금 당장 직답하기에는 사안이 심중하니 3일 후에 오라. 그때 입장을 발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즉각 어전회의를 소집하여 나이 지긋한 원로 신하들의 의견을 듣게 됩니다. 원로들은 백성들의 원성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말이 십분 이해된다고 하면서 이제는 백성들의 흰 허리를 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그들의 말을 수용해 주어야 한다고 말이죠. 여기서 결정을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르호보암 왕은 자신과 같은 또래의 신하들에게 묻게 됩니다. 그러자 젊은 신하들은 백성들의 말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들의 요구는 명백히 왕권을 도전하는 것으로 초장부터 밀리면 끝이 납니다. 그러니 그들을 처음부터 세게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 아버지 솔로몬 왕보다 더 센 세금과 강제 노역을 시키겠다고 이렇게 강경하게 나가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길을 꺾어야 한다고 말이죠. 이에 르호보암 왕은 젊은 신하들의 말에 따라 행동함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백성들의 민심은 폭발하고 말게 되었고 12지파 중 10지파가 떨어져 나가 남북이 분단되는 민족적인 불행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다윗 왕이 그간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변 나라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게 되었죠. 초상이 난 것입니다. 이 나하스 왕은 물심양면으로 다윗이 어려울 때 도와준 인물입니다. 이제 은혜 갚을 위치에 있는 다윗은 그간의 은혜를 보답하는 차원에서 조문사절단을 파견하게 됩니다. 은혜 갚은다는 순수한 동기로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암몬의 신하들이 조문사절단을 부정적으로 삐딱하게 봅니다. 그들은 왕에게 말하길 저들은 조문사절단을 가장한 정당꾼이 틀림없습니다. 우리의 약점을 찾아 함락시키려고 하는 음흉한 계책이라고 말이죠. 이 말에 왕은 받아들임으로 조문사절단에게 모욕적인 일을 감행함으로 다윗과의 싸움에 나라가 망조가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으면 나라가 굳건히 섰을 텐데 아무 일이 없었을 텐데 그럼에 부정적인 신하들의 농간에 나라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보아야 할 것을 긍정적으로 볼 줄 아는 분별력과 지혜가 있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